고!
입 좀 풀게요.
네.
아, 졸려.
입 안 풀고 왜? 입 풀세요.
마이크 끄고. 마이크 끄고 잠깐 하고 와서.
음. 했어?
했어요.
음.
노래 들어야겠다.
노신우의 플레이리스트 일. 재생합니까?
<laughs>
재생한다.
이게 뭐야?
철진한 시계줄. 아무것도 아닌 사람을 재생합니다. 이거 정도는 자기가 하세요 좀.
플레이리스트 일. <laughs> 죄송합니다.
어, 노신우, 너 성적 좋다.
어떻게 지내냐는 흔한 인사말조차. 네.
지망대학이 어디야?
그냥 스카이 중에 한 곳이요.
<gasps> 공부 잘하나 보다.
부럽다. 말하지 못하는 내가 있어.
삐끗하지만 않으면 되겠네. 그래서 전공은?
어떤 말들은 음, 내겐 너무나 벅차서 그냥 성적 맞춰서 적당히 가려고요. 말하지 못하는 내가 있어.
의외네. 너 엄청 까탈스러울 줄 알았는데.
돈 잘 버는 과만 들어가면 돼요.
음. 죄송한데 햇빛쌤 안 계신가요? 안녕하세요가 뭔지 아니냐? 안녕하세요. 햇빛쌤 안 계신가요? <laughs> 앵무새야! <laughs> 앵무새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햇빛쌤 안 계신가요? 모르겠는데? 우태경, 면담? 네. 햇빛쌤이랑 단둘이요.
지금 저랑 면담하고 계시거든요.
노신우, 면담?
어, 왜?
아니, 그냥.
싱거운 놈.
가끔은 그런 날이 있어.
야, 코노, 가자! 코노충 새끼, 노래방 중독, 중독자야. 안 갈 거면 꺼지시고.
에휴, 노래 하고 싶다. 사랑했던 말들이, 아, 사랑했던 일들이. 미쳤네, 노신우. 빠져가지고.
이 빠져가지고는 군대 갔다 온 사람들 쓰는 말인데.
응? 그래요?
이게 빠져가지고.
이게 거꾸로 돌아가네, 그런 거?
응.
기억하는 일들이. 정신 차려, 노신우. 내가 잘해야 해. 내가 잘해야 영우도 유학 보내줄 수 있고, 영우 병원비도 그렇고.
안타깝다, 신우야.
너무 버거울 때가 있어. 하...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있어.
해, 노래.
내가, 내가 듣고 싶어서 들었냐? 아, 진짜 이것도 또라이네.
또라이든 사이코든 해.
새빛, 대안의 미래.
저거 교가입니다.
아,
새빛 대안의 미래. <laughs>
뭐지? 되게 세련되네요.
교가 느낌 나죠?
새빛, 조국의 희망. 됐냐?
와,
뭔데 미쳤냐? 박수는 왜 쳐?
교가가 이랬으면 매일 들어도 좋을 것 같아.
생각해보면 그때는 다 좋았어. 너, 너 진짜 싫어. 알아차리면 그 말이 다 좋았어. 노신우, 미친놈아. 진정해라. 들뜨지 마라. 노래는 무슨 노래야. 노신우, 노신우, 공부해서 돈도 많이 벌고 정신 차리고. 노신우, 노신우.
심심볼님 안녕하세요.
노신우, 들뜨지 말라고.
아, 노신우 너무 안타깝죠. 아, 너무 안타깝다.
하고 싶은 거를. 아무것도 아닌 내가 있어.
너 가수해도 되겠다.
헛소리 하지 마. 가수가 무슨 장난인 줄 알아? 어떻게 지내냐는 너의 인사말 속에 나 노래 잘해?
어.
고민도 안 하네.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난 거짓말 안 해. 너 노래 잘해.
말하지 못하는 얘기가 있어. 내 동생 진짜 예뻐.
아, 어.
진짜 예쁘고 착해. 사진 찍는 거 싫어하는 애라 사진이 없는데 나중에 사진 있으면 보여줄게. 어떤 말들은 진짜 예쁘고 공부도 잘하고.
너도 예뻐.
개소리 하지 마.
이건 진짠데.
내겐 너무나 벅차서
그리고 넌 노래도 잘해.
잊지를 못하는 내가 있어.
아, 근데 먹기 전에 줄 거 있어.
뭔데? 마이크? 가끔은 그런 날이 있어.
연습생은 왜 그만뒀어? 그냥 너 노래도 잘 부르고 연습생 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아까워서.
사랑했던 일들이, 기억하는 일들이
나는 네가 가수 했으면 좋겠어, 신우야.
전부 너일 때가 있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있어.
신우야,
왜?
물 마셔.
생각해보면 그때부터 다 좋았어.
신우야, 너도 나가봐, 장기자랑. 신입, 수련회 때부터 자꾸 장기자랑 나가라고 하네? 그러게요. 감사합니다, 루나님. 잘하니까요, 노래.
너나 나가.
그리고 신우가 부르면 다 듣기 좋아요.
알아차리면 그 순간이 다 좋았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있어. 아,
신우야, 뭐해?
집에 가려고.
근데 왜 우리 교실 앞에 있어?
가던 길인데.
아, 솔직하게 같이 가자고 하면 될걸. 아닌데. 반대 방향인데.
시끄러.
신우야.
왜?
장기자랑 안 나갈 거야?
안 나가.
나갔으면 좋겠는데.
우태경.
응?
넌
나?
왜 나한테 잘해줘? 네가 잘해주니까 나는 너 없이는 내가 자꾸 이상한 생각을 하잖아.
노신우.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있어. 난 그런 거 말 못해.
노신우?
그냥 갈래. 춥다.
그러면 십이월에 돗바라도 좀 입고 다니지. <laughs> 이렇게 입고 다니니까 춥지. <clears throat> 어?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있어. 너 없이는.
재생을 종료합니다. 아, 이거를 재생이랑 연결해가지고 하셨나 보다.
음...
음.